대구 전월세 부동산 플랫폼 빈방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것은 정빌라트라는 곳입니다. 경북대학교 네, 응급실 방면에 있는 삼덕동 지하철 이 호선 라인에 가깝습니다. 동, 어, 이렇게 보면 이 방의 특징은 굉장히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제일 처음에 들어오실 때 중문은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어, 별도로 어, 주방 공간이 이렇게 확보되어 있고, 뒤쪽으로 돌아보시면 이렇게 어, 왼쪽 편으로 붙박이장이 구성되어 있고, 이 베란다 공간이 무척 넓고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베란다 공간 쪽에는 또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창이 또 구성되어 있습니다. 뒤로 돌아보시면 이렇게 어, 거실 쪽으로 창, 환기나 창, 채광을 확보할 수 있는 큰 창이 보이고, 네, 이렇게 이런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욕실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뒤로 돌아보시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삼덕동 경북대학교 방면의 인근에 있는 정빌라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백에 사십입니다.